이번에 더 쉽게 맞힐 것 같아요.
네.
이번에 제가 봤을 때 99.9% 검찰은 징역 3년 구형할 겁니다.
징역 3년이요?
네네. 왜냐하면
선거법 위반보다 더 구형이 더 세네요?
위증교사죄가 선거법, 공직선거법하고 그 형량은 똑같아요. 법정 최고형은 5년인데 양형 기준이 달라요. 양형 기준이 공직선거법은 그 가중 요소가 있을 때 2년까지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권고하고 있는데 위증교사죄는 가중 사유가 있을 때에는 3년까지 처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거의 99% 검찰에서는 징역 3년을 구형할 것이다.
네.
왜 그러냐면 가중 요소를 크게 세 가지 들고 있거든요. 첫 번째, 위증보다 위증교사죄를 더 강하게 처벌합니다. 제가 판례 같은 것들 쭉 사례를 찾아봤더니 위증한 사람보다 거의 99% 이상이 위증을 교사한 사람을 더 강하게 처벌했어요. 왜냐하면 위증보다 위증을 교사한 것이 더 나쁜 거기 때문에 위증을 교사한 사람이 그 위증으로 인해서 실질적인 이익을 보는 사람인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위증교사 더 강하게 처벌하고요.
네.
그다음 두 번째는 피지휘자에 대한 교사인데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와 김모 씨 사이의 관계는 넓게 보면 피지휘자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재판 결과인데 저런 그 김모 씨의 저 위증으로 인해 가지고 유죄가 나올 게 무죄가 나온 거잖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그 김 씨의 위증이 없었다라고 하면은 필요 없는 거였다라고 하면은 이재명 당시 경기도 지사가 지사씩이나 돼가지고 저런 밑에 있는 사람한테 진짜 말도 섞지 않은 그 채통 떨어지는 그런 사람한테 저렇게까지 부탁하고 애원하는 이야기하면서 위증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겠습니까? 그만큼 김모 씨의 그 위증이 중요했다는 거고요. 그다음에 그 결과로 유죄가 나올 사건이 무죄가 나왔다는 이야기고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?
네.
우리나라 선거가 왜곡되지 않았습니까? 만약에 그때 유죄가 나왔으면 지금 이재명 대표는요, 그 당시 경기도지사 그때 딱 떨어졌을 거고요. 그다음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됐겠습니까? 지금 저런 정치인 행세 자체를 갖다가 하지 못했을 것이다. 그러니까 이렇게 가중 요소가 차고도 넘치는데 그 양형 기준에서 그 이야기하고 있는 그 3년을 구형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최근 5년 동안에 위증교사죄 가지고 그 처벌을 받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걸 갖다 제가 찾아봤더니 실형을 받은 사람의 비율이 76.3%였어요.
그렇군요. 네. 예. 통계군요.
통계로.
예.
그다음에 벌금 받은 사람은요, 23.7%밖에 되지가 않았어요. 그런데 이재명 대표의 위증교사는 저 위증죄는 역대급 위증교사죄이기 때문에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봤을 때 그 판결이 나온다고 했을 때 실형이 나오지 않을 방법이 있을까? 저는 그런 생각을 갖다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결과를 지켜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